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이 아카데미 네 개 부문을 석권한 바 있습니다. 이후 워싱턴 포스트가 이를 소개하는 기사에서 한국은 상위 십 퍼센트가 육십육 퍼센트의 부를 소유하고 있다고 그렇게 힐난했던 대목이 나옵니다. 사실 미국 사정도 별반 다르지 않다고 여깁니다. 그러나 지금 남의 나라 걱정할 때가 아닌 듯 싶습니다. 우리 발등에 떨어진 불부터 꺼야 하는 그런 다급한 상황이기에 그렇습니다. 관련 내용을 비유해 얘기하자면 이렇습니다. 가령 어떤 건설 현장에서 백 명의 노동자가 함께 일을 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각자 맡은 바 모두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무사히 공사가 끝난 후에 정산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서 힘센 열 명이 육십육 명이 일한 대가를 가져가 버립니다. 무려 절반이 훌쩍 넘는 돈을 뚝딱 챙겨간 셈입니다. 이제 구십 명이서 서른네 명 몫밖에 남지 않은 돈을 놓고서 서로 나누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힘센 사람 열 명이 그 남은 서른네 명의 몫에서 삼분의 일을 또 잘라 먹습니다. 그로 인해서 무려 팔십 명이나 되는 사람이 고작 스물세 명의 임금밖에 남지 않은 돈을 놓고서 서로 더 차지하겠다고 그렇게 난타전을 펼치는 것입니다. 그마저 경쟁에서 밀린 하위 삼십 퍼센트는 겨우 입에 풀칠만 하며 간신히 목숨만 연명할 정도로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비극적 현실이 바로 오늘날 대한민국이 처한 숨길 수 없는 참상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상이 날로 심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소위 진보 개혁을 참칭하던 문재인 정권에서 더욱 악화되는 상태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배신감과 분노 또한 더욱 크게 작동할 수밖에 없는 듯 싶습니다. 생계형 범죄 또한 악화되는 가운데 있습니다. 작년에 벌금형을 선고받고 이를 감당할 수가 없어서 감옥으로 간 소위 환형 유치자가 무려 삼만 오천삼백이십 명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환형 유치자는 벌금을 낼 돈이 없어서 교도소에서 노역을 살면서 그렇게 벌금을 대신하는 경우를 뜻합니다. 여기서도 돈이 많고 권력이 있는 사람은 하루 오억씩 감면되기도 했습니다. 소위 황제 노역인 것입니다. 그에 반해 사회 경제적 약자층은 하루 십만 원 정도에 그칩니다. 가난이 부른 또 다른 참사라고 여깁니다. 강자에겐 한없이 관대하고 약자에게는 비정하기 그지없는 그런 법 집행의 일면이기도 합니다. 그에 따른 사법 불신이 팽배해 있는 것도 숨길 수 없는 사실입니다. 만인에게 공정해야 할 법이 오히려 사회 경제적 약자일수록 법 앞에서 더욱 소외되고 차별받는 매우 저급한 현실이기도 합니다. 올 들어 우리 모두를 아프게 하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폐지를 주어 생계를 잇는 팔십 살 된 어느 노인에 대한 사연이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주택가에 버려진 종이박스를 폐지인 줄 알고 리어카에 실었습니다. 안에 감자가 들어있는 줄은 나중에서야 알게 됐습니다. 그가 폐지인 줄 알고 주운 종이박스 안에 겨우 감자 다섯 알이 들어있었던 것입니다. 이내 경찰관이 그를 찾아왔고, 그래서 그 노인은 박스만 주워온 것으로 감자를 훔쳤다는 생각은 하지 못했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검찰로 넘겼던 것입니다. 국선 변호사가 그 노인의 궁핍한 경제적 사정을 호소했으나 재판부는 벌금 오십만 원이 소액이라며 그렇게 선고했다는 것입니다. 판사에게는 오십만 원이 소액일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나 폐지를 주어서 간신히 목숨만 연명하는 사람에게는 어쩌면 전 재산과 같은 그런 돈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더욱이 그 노인은 식도암 선고까지 받은 상태라고 합니다. 그런데 권력자들은 걸핏하면 경제대국 운운합니다. 소득 삼만 불 시대에 어떻고 저떻고도 합니다. 문제는 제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생계 때문에 고통당하는 국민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고장난 시스템을 그대로 방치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는 명백한 국가적 폭력의 다름 아닌 것이라고 여깁니다. 이런 현상은 문재인 정권 들어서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경제난까지 겹치면서 소득도 줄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작년 우리나라 일 인당 국민소득이 사 년 만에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디피 또한 십 년 만에 최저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모두 문재인 정권인 지난 삼 년에 거쳐서 더욱 악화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는 결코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닙니다. 한국은행 발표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사 분기 및 연간 국민소득에 따르면 일 인당 국민 총소득이 일 년 전보다 사 점 일 퍼센트 감소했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오 년 이후 사 년 만에 처음으로 감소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에 반해 정부 소비는 육 점 오 퍼센트 증가해서 이천구 년 이후 최고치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러나 민간 소비 증가율은 일 점 구 퍼센트로 일 년 전의 이 점 팔 퍼센트보다 둔화가 됐고 수출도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일 점 칠 퍼센트로 주저앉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설비투자 감소폭도 이천구 년 이후에 가장 열악한 상태라고 합니다. 아이엠에프 이후 삼 퍼센트 밑으로 떨어진 적이 없었던 명목 지디피 증가율도 일 점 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그만큼 체감 경기가 악화됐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올해가 작년보다 더 못할 것이란 전망이 우세한 때문입니다. 작금의 체감되는 경제 상황은 지난 아이엠에프 때를 방불케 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전염병에 대한 초기 대응이 잘못되면서 서민들이 겪는 생활고는 극심한 상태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이 심화되면서 민생 문제가 끝없는 나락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는 상대적 박탈감과 함께 절대적 빈곤까지 가중되고 있음을 뜻합니다. 문재인 정권에 대한 민심 이반이 가히 폭발적 상황이라고 아니할 수 없을 듯 싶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집권하면서 소위 소득주도 성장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참혹한 실패로 드러났습니다. 물론 소득주도 성장 그 발상 자체는 평가할 수 있다고 여깁니다. 그러나 그것을 실행하는 방법론에 있어서 순서가 잘못됐던 것입니다. 바로 그 때문에 여력이 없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만 고스란히 피해를 떠안는 그런 결과를 낳고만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공할 수 있는 방법론은 도대체 무엇이 있을까요? 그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보다 구체적으로 짚어볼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